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자동차 팬들이 기다려온 2026년형 메르세데스 AMG GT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디자인과 퍼포먼스, 기술력 면에서 모두 진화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MG 특유의 스포티함과 럭셔리함을 조화롭게 담아낸 2026 AMG GT는 단순한 스포츠카를 넘어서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새로운 AMG GT는 더욱 공격적인 프론트 그릴과 날렵한 LED 헤드램프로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프론트 범퍼의 공기 흡입구 디자인도 개선되어 공기역학적 효율이 높아졌고, 후면부의 슬림한 리어 램프와 대형 디퓨저, 트윈 머플러가 고성능 모델다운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휠 디자인은 trim에 따라 다양하게 선택 가능하며 신형 알루미늄 바디는 가볍고 강성이 뛰어나면서도 세련된 곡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는 AMG만의 고급감이 가득합니다. 디지털 콕핏은 최신 MBUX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중앙 디스플레이는 터치와 음성 인식이 모두 지원됩니다. 스포츠 버킷 시트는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뛰어난 착좌감을 제공하고 ambient light와 알루미늄 trim이 조화를 이루어 역동적이면서도 우아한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주행 모드 변경을 위한 다이얼이 탑재되어 드라이빙의 재미를 더해줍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번 AMG GT는 큰 발전을 이뤘습니다. 기본 모델에는 4.0L V8 바이터보 엔진이 장착되어 최대 출력 585마력, 제로백 3.2초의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AMG의 4MATIC 플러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9단 자동 변속기는 주행 안정성과 빠른 변속 반응을 제공하여 트랙은 물론 일반 도로에서도 탁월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유럽 기준 약 18만 유로부터 시작되며 고성능 trim이나 옵션 구성에 따라 가격은 20만 유로 이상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국내 출시 시점과 가격은 아직 미정이지만 고성능 럭셔리 스포츠카를 원하는 분들께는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